먼저 여러분들께 제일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죄송하고 미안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이렇게 2년이 다 되도록 아직까지 아프게 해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. 그리고 고맙습니다. 한결같이 저희 곁에 계셔주셔서 이렇게 저희가 2년 가까운 시간 동안 버티면서 싸울 수 있었던 것은 지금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특히 아프신 마음으로 저희를 품어주시고 위로해주시는 5.18 어머님들, 그리고 양금덕 어르신, 또 광주 시민 여러분 덕분입니다. 고맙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이 감사함을 갚는 길은 저희가 지치지 않고 끝까지 투쟁해서 세월호를 꼭 인양하고 미수습자 9분 꼭 수습 가족품으로 돌아오게 만들고 사고의 진실이 밝혀지고 책임자들 전부 처벌받고 여기 있는 우리 어린이들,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안전한 나라에서 살아갈 때까지 끝까지 포기 않고 싸우는 길이라고 여깁니다.
이해가 안 되구만.
지켜봐 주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